부동산 투자를 하시려는 분이나 하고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문제가 아마 자본금 마련과 관련된 문제일 텐데요. 오늘은 자본금 마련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보험약관 대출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벌써 보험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거부 반응이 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나는 가입한 보험이 별로 없다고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저도 보험을 참 싫어합니다. 보험금을 탈 때만 필요성이 느껴지고 매달 내 통장 잔고를 노리는 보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저도 보험 권유를 받게 되면 대부분 외면을 하게 됩니다. 저는 보험은 저축만큼이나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왔었습니다. 지금도 생각이 그리 다르진 않습니다. 그래도 필요에 의해 아니면 어쩔 수 없이 혹은 지인의 부탁으로 가입하게 된 보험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아무 보험을 가입하라는 게 아니라 만약 본인에게 필요한 보험이 있다면 그 보험을 가입하거나 혹은 가입되어 있는 보험을 이용해서 자본금을 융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부동산 투자를 위해 자본금을 모으다가 보험 해지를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보험약관 대출을 알게 되었고 그 보험약관 대출을 통해 적지 않은 자본금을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저에게는 생각지도 못했던 자본금의 출처였습니다. 보험은 해지해야만 납입한 보험료의 일부를 돌려받는다고 생각했지 그 보험료를 담보로 대출이 된다는 생각은 하지 못한 겁니다. 보험의 보장은 계속 받으면서 납입한 보험료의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 금액을 대출을 받아 돈을 융통해서 쓰다가 다시 여유가 되면 갚는 방식으로 자본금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입한 보험회사의 경우 한번 보험약관 대출을 신청해 놓으니 언제든지 갚았다가 다시 대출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마치 마이너스 통장과 비슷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금이 필요할 때마다 대출을 알아봐야 하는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출 금액이 높으려면 납입한 보험료가 어느 정도 되어야 하니 보험료 납입 금액이 얼마 안 되신다면 그렇게 큰 금액을 대출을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계약기간이 장기인 보험의 경우 계속 보험계약을 유지만 하신다면 지금은 아니라도 나중에 자본금 운용 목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약관 대출의 경우 대출 절차가 일반 대출보다 간편하다는 것 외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대출을 해도 내 신용등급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는 아마 내 돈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리는 것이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용대출을 받으려고 심사를 하게 되면 보통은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대출을 대출 가능 금액에서 차감하게 되는데, 보험약관 대출 금액은 신용대출 가능 금액에서 차감이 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돈을 담보로 하는 대출이기에 이 역시 그런 것 같습니다. 보험약관 대출은 마이너스 통장과 같이 유동성 있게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면서 사용하지 않아도 약정 금액만큼은 대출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는 마이너스 통장 방식의 대출과 달리 본인 신용등급이나 한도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겁니다. 보험약관 대출은 일반 금융기관의 대출보다 관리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많은 장점이 있어 자주 자금을 융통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유용하니 활용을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직도 이런 장점들 때문에 적은 금액의 돈을 융통할 때에는 보험약관 대출을 이용을 합니다. 보험약관 대출의 운영 방식이나 방법은 각 보험회사마다 다를 테니 이 부분은 보험회사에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금 계획이나 자금 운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